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순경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또 한자리에 모아주시고 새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 속에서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 우리 또 이정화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지나온 그 역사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우리들을 또 어, 교훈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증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한 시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일 장에서 세 번째 부분, 그리스도인은 힘을 합해야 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이여, 그대들의 마음 가운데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하는 질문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대가 하나님의 자녀라 주장한다면 그대는 그대의 아우를 지키는 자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교인들이 구원할 수 있었던 영혼들에 대해서는 그 책임을 교회에 지우십니다. 구주께서는 고통당하며 슬퍼하고 시험받는 사람들에게 봉사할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당신의 귀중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신자의 무리들이 가난하고 교육을 받지 못하고 잘 알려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은 가정과 지역사회와 심지어는 지역 저편을 넘어서까지 그 결과가 영원토록 멀리 미칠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치료봉사 구십육 쪽에서 말씀합니다. 비록 약하고 결함이 있어 보이나 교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의미에 있어서 당신의 최고의 관심을 쏟으시는 대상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실현되는 장소로서 하나님은 그 안에서 심령을 변화시키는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신다고 사도행적 십이 쪽에서 말씀합니다. 누군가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완수하여야 하며 누군가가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서 착수하신 사업을 지속시켜야 할 것인데 그 특권은 교회가 부여받은 것입니다.
그 교회는 이 일을 위해서 조직되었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이 책임을 받지 않고 있으면 웬일입니까? 라고 교회 증언 육 권 이백구십오 쪽에서 말씀합니다. 저는 교회가 그 지역 내에서 진정한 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며 훈련과 경험을 쌓은 일꾼들로 새로운 지역을 개척해 나감으로써 교회가 맡은 의무를 수행하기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신자들은 신실한 선교사들이었습니다. 진리를 제시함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새로운 신자들이 증가해 갔다고 사도행적 이백오십육 쪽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승천 후 지상에서의 당신의 사업을 수행할 교회의 조직들을 위한 제일보로서 열두 제자를 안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다양한 은사와 성령의 능력을 충만하게 받은 여러 교회 성도들이 모인 궁정입니다. 그들은 어, 저희가 도와주고 축복하는 사람들의 행복에서 저희의 행복을 찾을 것입니다. 주께서 당신의 이름이 영화롭게 될 수 있도록 교회를 통하여 성취하고자 하시는 일은 놀라운 사업이라고 사도행적 십이 쪽 십삼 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할 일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분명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과 연합하여야 하고 교회는 교회와 연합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성도와 성도는 먼저 연합하고 그 다음에 교회와 교회는 연합해서 네 교회 내 교회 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서로 협력, 협력하여 연합하여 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협력하여야 하며 모든 대리자들은 성령에 예속되어야 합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의 기쁜 소식을 전파하는 데는 모두가 연합하여야 된다고 지씨비디, 그 천팔백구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자, 그러니까 대총회 신보죠. 대총에서 나온 것에서 사백이십일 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모두 머지않아 추수할 것을 바라보고 영적인 밭갈이에 협력해야 합니다. 땅이 단단할지 모르나 묵은 땅은 기경해야 하며 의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저도 지난 일요일 날 친정집에 가서 이렇게 벽실을 뿌리고 왔는데 어떻게 해요? 때로 그 주변에서 그 새로운 씨를 뿌리기 위하여 그 밭을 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밭을 깊게 갈아엎어야 묵은 땅이 어떻게 돼요? 새로 기경되고 거기에 씨를 뿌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묵은 땅을 그대로 두면은 씨를 뿌려도 나질 않아요. 씨가 발아하질 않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 혹시 어, 신앙한 지 오래됐지만, 아니 침례받은 지는 오래됐지만 아직 다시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그 땅을 우리가 협력하여 사랑으로 또 성령의 은혜로 이렇게 갈아엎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교사들이요, 마치 그 일이 의심스러운 것처럼 시작할까 말까 하고 망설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실행해 보면 점점 번창할 것이라고 교회 증언 육 권 사백이십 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씨를 뿌리러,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 거두리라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실행할 때 더욱더 능력이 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실행해 보면 점점 번창할 것입니다. 주저주저만 하지 마시고 말씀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입니다. 교회는 봉사를 위하여 조직되었으므로 그 사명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저 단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만 우리가 교회가 조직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예배 드릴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을 받아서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 위하여, 봉사를 위하여 조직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명은 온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충만과 풍족을 온 세상에 나타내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신 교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고 사도행전 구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택하신 목적, 봉사를 위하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이렇게 역할을, 사명을 다 감당하지 않으면 결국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점점 점점 숫자가 줄게 되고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을 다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 자신도 점점 그 사랑이 식어지고 완전 묵은 가지가, 죽은 가지가 된다는 거 기억하고, 우리가 왜 나를 택하셨고 왜 교회에 소속되게 했는지 그 사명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대를 위한 위대한 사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교회가 너무 작아서 아무 영향을 주거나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너무 작아. 아닙니다. 누구부터? 바로 나부터 기도하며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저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제 스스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주님의 능력을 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욱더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합니다. 형제여 가서 일하라. 대야영회나 총회나 협의회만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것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몇 사람이 소수랄지라도 한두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 각자가 주님의 사업을 능히 이룰 수 있도록 사랑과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기심 없는 사랑의 행동은 그것이 미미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상을 받을 것이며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대의 능력을 더해 주실 것이다. 예. 아, 난 왜 저 사람처럼 어떤 능력이 없지? 말도 잘 못하고 어떤 능력도 없고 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맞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재능을 통하여 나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큰 능력과 사랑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네가 할 수 없는 거 너무 버거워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대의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각자에게 주신 사명, 또 이 교회는 봉사를 위하여 주, 조직되었고 그 사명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라는 것. 이 일을 위하여 각자가 받은 달란트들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그래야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신 말씀이나 아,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께 봉사해야 되겠다는 그 결심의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어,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 나눠주실까요?
네, 제, 제가 봉사하는 것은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는 것뿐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집사님, 집사님이 출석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신 말씀을 이런 말씀들을 친구들에게 나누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잖아요.
네, 네,
그것도 다 본인이
네, 하긴 하는데, 그, 그런데 반응이 없으니까, 반응이 없으니까, 그냥
우리가 기도하며 바-, 저거 하고 가끔씩 전화하면서요. 또 반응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억지로는 못해요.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를 사용하실 거야. 어? 너 낫게 하실 거야. 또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야. 이런 우리가 메시지를 자꾸 줘서 우리가 그리고 이렇게 말씀만 하지 말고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해도 될까 하면서 기도 좀 한번 해보세요. 같이. 그러면 훨씬 더 힘을 얻을 것입니다. 집사님 잘 아시잖아요.
네, 기도, 네, 기도도 했다고 그러고, 말씀을 내가, 내 이거 말씀 보내는 거 다 보냐? 그러니까 본대요. 그래, 이거 봐야 손해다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딴, 딴 거 보지 말고 내가 보내는 말씀 하나도 빼지 말고 꼭꼭 봐. 그냥 그러기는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음.
집사님 그냥 그 얘기만 하지 말고 내가 오늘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해도 될까 하면서 그, 그 주신 말씀 잘 보고 우리가 주님의 능력으로 사랑으로 회복되게.
네. 음.
지금 다들 아프시잖아요. 집사님 친구분들이 거의 다 아프시잖아요. 지금 연세가 팔십칠 세시니까 그래도 정말 정정하신 거예요.
네, 다, 음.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도 될까 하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능력이 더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해줬다 그러면 너무 고마워해요. 오늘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어떤, 어, 그렇게 미자 씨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러면 고맙다고 그러긴 해요.
집사님 기도해 줬다고 하면서 집사님도 간단하게 기도해 주시라고.
네,
<laughs> 그러면 훨씬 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또, 또 다시 기도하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잡고 내가 기도해 줄게요 그러면서 기도하시라고.
네,
그러면 더 능력이 더 함께해요. 그러면 아 저렇게 하는 방법도 있구나 하면서 그분도 다른 사람에게 기도해 줄 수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다, 다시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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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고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훈 집사님.
예. 아, 저도 어, 그 마음은 항상 어, 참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겠고 생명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데 우리 남동생이 지금 어, 뭐 아주 육종암이 온몸에 다 퍼져가지고 이제는 어, 가족들 보고 그 인명치료 하지 않겠다는 그걸 각설 쓰라 해가지고 다 모여 쓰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가 있는데 아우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침마다 내가 기도를 해, 해가지고 카톡에다 기도를 써서 보내요.
예.
어쩌든지 어 저게 마지막에라도 예수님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는데 정말 우리가 제일 급한 거는 죽어가는 사람들, 이 진리를 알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어 급하면은 깨달으면은 저게 병원에서라도 침례를 받으려 그러면 되는데 아직도 그 말을 가족이 워낙 완고하게 싫어했기 때문에 그 말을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 생명을 연장시켜서 그 하나님 나라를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예, 예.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거는 생명을 전해서 살리는 거, 그것이 제일 귀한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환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식으로 침례식을 안 한다 할지라도 신앙 고백으로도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마음 가운데 그 십자가상의 강도 곁에 강도가 있었듯이 그가 하나님 나를 기억해달라고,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 믿음을 표명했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라도 하면 그 마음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거든요.
예,
하여튼 저희가 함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박정순 집사님.
예. 아, 아유, <laughs> 저는 이 말씀을 또 보고 들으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봉사하는 일 이렇게 하는 거 각자의 그 주어진 그 임무들이 다 다를 것 같은 그런 마음이고요. 또 그 다른 꼭 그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자기한테 맞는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또 그게 감사하고 그 역에 또 봉사하고 한다는 것에 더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어, 송수복 집사님께서 얘기하신 고민을 잘 알겠고요. 어, 저도 같습니다. 그, 저 오늘 내용에 보면은 그 교회가 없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몸의 근육도 자꾸 쓰지 않으면은 퇴화가 되고 힘이 없어지고, 뭐 운동선수 운동하는 것도 매일 꾸준하게 해야 되는 것처럼 향상 있는 것처럼 교회도 부단히 계획을 세우고 주님께 구해서 나가지 않으면은 어, 결국 소멸할 수밖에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송수복 집사님께서 파수꾼의 역할을 잘 하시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파수꾼의 역할이 에, 비단 상대방한테 이제 깨워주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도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자기도 죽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송 집사님께서 아주 열심히 어, 고령에도 불구하고 좋은 모범을 보여주셔가지고 저 같은 음, 그 알에스엘들도 저렇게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정봉욱 성도님.
네. 지난번에 내가 간증을 하겠다고 감히 나섰는데 이게 종교의 방법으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이제 간증이 하느님과 믿음을 갖다가 증거하는 계기가 될까 해서 한 것인데 결과적으로 너무 부족해서 어, 아쉽습니다. 근데 시간을 아껴서 써야지 이제 생각하니까 너무 내가 허리가 꼬부라지고 그 형태가 아주 뭐 죽기 일보전이 <laughs> 돼서 그래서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하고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어, 연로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심과 사랑과 또 늘 열심히 공부하시잖아요. 그래서 말씀 공부와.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다른 분들이 힘을 얻습니다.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다들 힘을 얻고 있습니다. 네. 염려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맞는 또 재능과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숙 장로님.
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어, 이기심 없는 사랑의 행동은 그것이 미미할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상받을 것이다. 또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제가 할 수 있는 그 뭐 선교 트레킹이나 그다음에 성경 한문 공부 등을 통해서 열심히 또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각자가 할 수 있는 일, 그러나 그 각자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한 것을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하여 이렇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각자는 그리스도인의 몸의 지체잖아요.
네.
그래서 그 모든 사람이 서로 자기에게 주어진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여 힘을 합할 때 비록 교회가 어때요? 약하고 결함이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이 교회는 최고의 관심을 쏟고 있는 대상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서 앞으로도 저희가 합력하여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재림을 촉진시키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비록 저희가 연약하고 결함이 있어 보이지만 주님께서 가장 관심을 갖고 보여주는 어, 관심을 나타내시는 곳이 바로 이 저희들이 모인 교회라고 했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각, 저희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내 자신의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택하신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또 다른 사람에게 섬김으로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은경 집사님, 그 동생 이강태 분이 온몸에 암이 퍼져서 생명이 다하기 전에 주님의 사랑을 꼭 깨닫고 함께 구원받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있는 불신과 또 죄악을 주님의 보혈로 제거해 주심으로 주님의 사랑만이 살 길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간절한 누나의 기도가 응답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각자가 지인들과 가족들을 위하여 드리는 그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 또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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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